네, 안녕하세요. 클럽마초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항공 자켓인데 여기에 다운이 들어가 있습니다. 아주 많은 다운이 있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다운이 있어서 굉장히 보온성이 좋고요. 항공 자켓 특유의 옆에 패치들이 있죠. 패치가 여기도 있고요. 이쪽에도 있고 요것도 조그맣게 있고 등 부분에도 있습니다. 패치가 여러 개 있고 요거는 뭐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주머니가 자체가 상당히 입체감 있는 주머니죠. 요것도 디자인 포인트 같아요. 입체감 있는 주머니가 양쪽에 있고 안쪽에 또 주머니가 따로 있습니다. 그리고 자크가 있고 마지막으로 단체로 이렇게 여밀 수 있는 이런 스타일이에요. 또 컬러가 특이하죠. 와인색 정도 컬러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와인색 정도 컬러 나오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사이즈가 X 라지인데 X 라지가 저한테 맞으니까 제가 172에 75kg인데 이 사이즈가 지금 X 라지입니다. 그리고 안에는 주머니 안에는 이렇게 유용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따뜻합니다. 그냥 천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는 주머니 넣었을 때 원단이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나요. 전체적으로 이것저것 디테일한 부분들이 꽤 있습니다. 요거 지금 X large, 요거는 사이즈는 X large 칼라, 요 와인 색깔, 요거 지금 한 컬러입니다. 한 컬러고요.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지 말씀드리면 매주 수요일 날 밤 9시에 라이브 방송을 항상 합니다. 여러분들 보시고 많은 격려 부탁드리고 또 좋은 물건 항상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요 다운 자켓은요, 저희가 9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다운입니다. 경량 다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보시면 디테일이나 퀄리티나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니까 여러분들 픽해주세요.